부부가 함께 살아도 외로운 진짜 이유. 함께 살고 있는데도 왜 이렇게 외로울까요? 나중에 찾기 힘드니 화면 두 번 눌러 저장해 두세요. 부부는 같은 집에 살아도 전혀 다른 외로움을 안고 살아갑니다. 먼저 남편의 외로움입니다. 가족을 위해 평생 일했지만 정작 속마음을 나눌 사람은 없습니다. 집안에 내 자리가 없는 것 같다는 고독이 쌓입니다. 다음은 아내의 외로움입니다. 가족을 위해 희생했지만 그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은 없습니다. 나는 그저 집안일하는 사람인가 하는 허무함이 마음을 비웁니다. 그리고 가장 깊은 외로움은 같이 있어도 따로 느끼는 고독입니다. 남편은 인정받고 싶고 아내는 이해받고 싶지만 서로 말하지 않으니 마음의 거리는 점점 멀어집니다. 외로움은 혼자 살아서가 아니라 마음을 나누지 못해서 생깁니다. 여러분은 배우자와 외로움을 어떻게 채우고 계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